내가 내 고집에 밀어붙여도 꼭 안 돼. 이상하게 안 되는 일이 있었는데 팔월 달에서 시월에 조금 변동하면서 좋은 일 들어와. 여태까지 사실 버텼어. 버티는 김에 조금만 더 버티자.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광주에 있는 애동제자 일월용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laughs> 그럼 오늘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하반기, 하반기 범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그러니까 호랑이띠 운세죠.
음.
네, 이 호랑이띠 운세는 하반기에 어떻게 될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디 한번 보시지요.
네.
보고요. 아이고 할머니. 스물다섯 살부터 볼게.
네.
스물다섯 살부터 보는데 우리 스물다섯 살 직장 다니는 애들 있잖아요.
네네네.
어, 직장 다니는 애들 있는데 아 진짜 우리 애기가 그래 아 짜증나 짜증나 진짜 직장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아, 직장 때문에요?
어, 직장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특히 대인관계에 스트레스 받아.
어,
위아래도 너무 스트레스도.
어, 굉장히 머리 아프고 마음 아프겠네요.
음, 짜증나요.
어, 뭐 또 뭐가 있을까요?
어, 근데 있잖아요.
네네.
스물다섯 살 직장에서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 분들 있잖아. 아, 내가 이걸 때려쳐 말어. 이런 분들 있잖아. 때려쳐!
때려쳐요.
딴 데 가면 더 높이 들어오니까.
그러면 정확하게 말하자면 이동운이 확실하게 들어온다는 거네요.
음, 이동은 들어오는 거죠.
그 다음 나이는 서른일곱 살 범띠입니다.
서른일곱 살 범띠분들은 사실 인간 조금 조심했으면 좋겠어.
음.
인간 때문에 힘들었다는 소리가 절로 나와.
음.
우리가 원래 우리 그런 거 있잖아. 범띠 해에는 범띠가 무척이나 좋다라는 착각은 버리세요. 인간으로 부닥치고 이상하게 우여곡절이 생긴다는 소리가 나와. 원래는. 근데 잘 하던 사람도 이상하게 상사한테 욕먹고 상사랑 자꾸 태격이 생기고 이런 수.
음.
인간, 인간 구설을 조금 조심하자는 해였는데 구월 달이 되고 십일월 달이 되면 인간 고력이 있던 것도 풀려.
음. 음.
괜히 좀 손해보는 것도 있었어, 사실.
음.
응?
사람으로 인해서요.
음, 사람으로 인해서 손해보는 게 있었는데 구월달, 십일월달 되면은 분명히 머릿속에 딱 뜨는 거 있을 거야.
음.
그럼 그대로 이행하셔. 어, 그러면 좋은 일 있거든.
음. 음.
구월, 십일월에 무척 좋다 소리 나와.
어, 구월, 십일월 기대해봐도 좋겠네요.
아, 엄청 좋아요. 그리고 또 하나. 십일월 달이 사실 제일 좋다.
십일월 달이요?
음, 십일월 달.
음. 음.
십일월 달에 계획하는 거 있잖아. 내가 뭐 직장을 여기까지 다니다가 조금 움직일까?
네.
아니면 조금 다른 걸 해볼까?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행하세요.
음.
음.
어, 이게 헷갈려 하나 봐요. 그러니까 양력 기준으로 얘기하는 건지 음력 기준으로 얘기하는 건지 그거에 대해서 선생님 말씀 한 번만 해주세요.
음. 어, 사실 사람마다 다 틀려요. 양력 기준이 오는 사람이 있고 음력 기준이 오는데 웬만해서 음력 기준을 봐요. 근데 이렇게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제가 말씀드릴게, 내가 만약에 구월부터 십일월까지야 라고 하면은 큰 글씨 구월부터 작은 글씨 십이월까지 보세요.
음. 아,
십일월이면 음력 십일월까지.
아, 알겠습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돼. 음.
자, 그 다음 나이는 마흔아홉 살 가보겠습니다.
우리 마흔아홉 살, 우리 일단 아버지들한테 한마디 할게. 어머니들도 그렇지만 여태까지 고력이 조금 많았다. 어? 내가 내 고집에 밀어붙여도 꼭 안 돼. 이상하게 안 되는 일이 있었는데 팔월 달에서 시월에 조금 변동하면서 좋은 일 들어와. 여태까지 사실 버텼어. 버티는 김에 조금만 더 버티자. 어, 조금만 더 버티다 보면 여태까지 겪었던 거 있지. 치고 넘어갈 수 있다 그래. 어, 치고 넘어갈 수 있으니까 조금만 버텨.
음. 자, 그 다음 나이는 예순한 살입니다.
내가 범띠분들 봐드릴게. 육십일 범띠분들은 지금 하던 대로 그냥 꾸준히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사실 어, 재물이 좀 많이 샜을 거야. 뭐가 좀 될 만하면 안 되고 어그러지는 일이 나왔을 텐데 그 어그러졌던 일 넘어가. 육십일 넘기고 나서 어, 이거 보시는 분들에 따라서 생일달, 육십일의 생일달 넘기고 나면 괜찮아지거든. 생일달 넘기신 분들은 이제 차츰차츰 빛이 발할 거고, 생일달이 아직 안 넘어가신 분들은 조금만 기다리세요. 그러고 나면 좋은 일 생기거든. 생일달만 잘 넘어가자 소리 나와.
그 다음 나이는 일흔세 살 분들인데,
에, 칠십 세 누리 어, 범띠분들 고집 고약해. 솔직히 말할게. 고집도 억시고 여태까지 살기도 엄청 잘 살았어. 잘, 그러니까 돈이 많아 잘 사는 게 아니고 내 고집으로 버티고 살았다고.
오,
내 고집으로 버티고 살았는데 버틴 만큼 조금 쉬어가자고. 왜냐면 몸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다. 어, 올해는 어떻게 보면 잘못하면 치이는 해가 될 수 있어. 뭐 물론 나이가 먹어서 힘들어서 치인다는 소리도 있겠지만 온몸에 힘이 없어. 어? 나이 때문에가 아니고 온몸에 힘이 없고 뭔가 재미가 없다. 응? 차라리 손주 손녀 보는 재미라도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야. 좀 빠르신 분들은. 근데 그분들은 힘들어. <laughs> 힘든데 조금 힘들 때 아유 좀 나도 좀 쉬자 하는 생각으로 좀 쉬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고 살았는데 이제 쉴 때 쉬어야지. 마음고생 너무 많이 하고 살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좀 쉬셨으면 좋겠어. 음.
알겠습니다. 이렇게 범띠 운세를 알아봤습니다.
네.
어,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